안녕하십니까. 사주분석 전문가 이창선입니다. 오늘도 저의 유튜브 방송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될 분은 지금 그 대권주자 선호도에서 1등, 2등을 달리고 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현재 그 경기도지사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사주를 오늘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했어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제가 몇 개월 전에 했습니다. 양력으로 분석을 하지 않고요. 음력으로 분석을 해서 올렸습니다. 제가 왜 음력을 해서 방송을 했는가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재명 현재 경기도지사도 제가 이제 음력으로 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 음력으로 방송을 했느냐를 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그 인터넷에 이제 다 나와 있죠. 두 분이 이제 그 생년월일이 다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 생년월일이 정확하다는 얘기죠. 이게 음력이냐 양력이냐 그것만 놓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음력으로는 거의 올라와 있질 않아요. 근데 양력으로 이제 해서 이제 그 사주 분석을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사주가 엄청나게 많아요. 뭐 한 살이 잘못됐고, 뭐 몇 살이 잘못됐고, 생일이 잘못됐고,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4, 5, 6, 7가지가 막 나와 있더라고요. 사주가. 그래가지고 이제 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본인이 생년월일이 잘못됐다라면은 그걸 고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건 뭐 바로바로 고칠 수가 있으니까요. 매일매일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놔둔다는 얘기는 그 생년월일이 맞다라고 봐야 돼요. 다만 양력이냐 음력이냐, 그것만 놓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과거에 두 분을 이제 양력으로 하진 않고 음력으로 방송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 시청자가 이제 그 아니면 아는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해요. 전부 다 그 음력으로 이렇게 보질 않고 양력으로 두 분이 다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해서 사주가 올라온다. 그래서 양력으로 이제 분석을 한번 해달라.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양력으로 이제 분석을 오늘 두 분 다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두 분의 이제 프로필 이런 거는 말씀 안 드리겠어요. 바로 이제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바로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그 좌측에 있는 분이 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에요. 지금 이 사주가 이제 많이 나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사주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주는 몰라서 뺐습니다. 요 3주만 놓고 오늘 이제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지금 3주만 놓고 이제 볼 것 같으면 이 사주는 목의 기운과 화의 기운은 없어요. 확실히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 시주에 있을 수 있어요. 예, 있을 수 있어요. 있다라면은 뭐 지금 두 개가 다 있긴 그렇고 만약에 하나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하나가 이제 사주 오행이 하나가 없는 거예요. 목의 기운이 없든지 화의 기운이 없든지. 그래서 이제 오행이 다 있긴 좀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요 3주만 놓고를 볼 수밖에 없는데, 예, 3주를 놓고 본다라면은 이 사주는 이제 목화의 영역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조후가 이제 맞진 않습니다. 예, 지금 월지를 보세요. 이제 자수가 이렇게 있죠. 예, 근데 이제 지금 그 연지에도 이렇게 이제 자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예, 지금 일지는 이렇게 진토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무토가 있고요. 경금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둘, 둘, 둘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 사주는 만약에 이제 이제 시주를 보지 않고 3주만 놓고 본다면은 목화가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화의 기운이 꼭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사주를 볼 것 같아요. 근데 대운에서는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지지는 이제 합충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천간에도 이제 그 합충이 없어요. 근데 지지는 이제 반합, 이렇게 이제 신자진 반합이 이렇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그 신강 신약을 논하기는 좀 그래요. 지금 시주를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굳이 신강을 이제 신약을 논한다면은 사실 이 사주는 이제 신약사주로 봐야 돼요. 왜 이제 뭐 지금 뭐 이제 자수에 이제 뿌리를 못 내렸죠? 예, 그렇습니다. 천간에서. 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인성의 기운이 두 개가 있다 치더라도, 예, 이렇게 이제 뭐 비견이 또 하나 있죠? 예, 있지만은, 지금 그 시주를 만약에 본다 하더라도 이 사주는 신자진 또 반합을 했거든요. 지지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수의 기운 상당히 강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제 상관의 기운이잖아요. 예, 그런데 그래서 이제 힘이 좀 빠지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그 신약 쪽으로 본다라면은, 이제 그 진토와 경금이 이렇게 이제 인비가 이제 용신이 되는데, 그 무엇보다도 조후적으로다가 지금 이 사주는 화의 기운을 봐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주를 보지 않고 사주를 놓고 본다라면은 조후가 더 급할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의 기운, 목의 기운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이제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신강 신약 잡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지금 오늘은 이제 지나간 과거 아니면은 뭐 그 이제 앞으로의 이제 운세 어떤지 그거보다도 지금 요 파란 칸을 잡으셔야 돼요. 지금 이제 56 이제 대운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 대통령이 될 것인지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인지를 오늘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3월 달에 이제 하거든요. 3월 달 여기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3월 9일 날 이제 하는 거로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9일 이제 1 이제 시운까지 이제 봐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금 56 대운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제 지금 경진일주죠. 이제 뭐 개강의 기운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양간이 쭉 이게 있고요. 있는데, 지금 그 이제 천간에 갑경충이 돼요. 이렇게 갑경충이 되기 때문에 요건 이제 재성의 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와의 관계, 그 다음에 돈의 관계, 그 다음에 배우자의 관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 대운에서 이제 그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이제 배우자, 금전, 그 다음에 부친 뭐 이렇게 이제 다 이제 그 많이 알려졌죠. 이 대운에서. 근데 이제 이 대운에서 이제 그렇다 그래서 이제 10년 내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그 1년 운이 또 중요하거든요. 1년 운이. 그걸 잘 보여야 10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게 될 것 같으면 이 사주는 조후적으로 본다라면은 목화가 용신이라고 봐야 돼요. 예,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대부분 나올 겁니다. 수의 기운이 강하죠. 아주 강합니다. 이 도화의 기운도 상당히 강해요. 예, 그래서 지금 목화의 기운을 본다면 이 대운은 괜찮은 거고요. 예, 괜찮은 겁니다. 지금 46대운도 괜찮죠? 예, 지지가 아주 뭐 4, 5, 2 대운이 앞으로 말년까지는 상당히 좋아요. 예, 조후적으로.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연운도 볼 것 같으면요. 60, 지금 이제 내년이 이제 임인년이에요. 근데 이제 임인년인데, 이 지지가 보세요. 예, 저기 인, 묘, 진 이렇게 들어오죠. 그러면 이제 천간에 또 갑이 들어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조후적으로 괜찮습니다. 내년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사주, 물론 시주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 지나간 이제 그 원형이정으로 본다면 이 좌우충이 들어오는데 이런 건 크게 볼 필요 없습니다. 뭐 지나간 걸 이런 걸 볼 필요가 없고요. 예, 그래서 지금 지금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아주 여기 지지가 좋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그 3월 달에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63세가 된 내년, 예, 지금 63세가 되는 이제 3월 달에 보는데 3월 달에 지금 묘가 들어오죠. 예, 계묘. 천간에는 물론 뭐 계수가 들어와요. 그렇지만은 이 지지가 또 이게 인묘진으로 들어와요. 내년부터 다 이게 같이 물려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연까지 보면 인묘진 해가지고 삼합으로 방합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이제 월이 이제 그 년, 임인년, 인, 묘, 진, 예, 일주의 진을 깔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볼 것 같으면은 이게 지금 그 인묘 진을 보면은 이게 재성이거든요. 이 재성이 이제 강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재운은 이제 좋아지는 겁니다. 예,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재생관으로 해가지고 관의 기운이 이제 또 재성이 좋아지고 이제 그 이제 돈의 기운도 좋아집니다. 예, 돈의 기운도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록이 이제 관록이 이제 좋아지는 겁니다. 예, 재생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조후적으로 본다라면 상당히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뭐 나중에 또 그 이재명 도지사를 보겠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이 사주가 비슷해요. 이재명 경기도지사하고요. 그래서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제 지금 비슷해요, 사주가요. 이제 을목이죠. 이제 을사일주인데요. 지금 지금 보십시오. 여기 목의 기운이 두 개가 이렇게 있죠. 근데 화의 기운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지도 이제 신자진 반합이 이렇게 있고요. 똑같아요. 이게 지지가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사주는 이제 신강신양을 또 논한다라면은 지금 이건 좀 강해요. 예, 지금 물론 뿌리를 못 내렸어요. 예, 이제 물론 뭐 인성이 이제 을목을 이렇게 이제 수생목으로 인성으로 도와주고 있지만은 지금 또 있지만은 이 뿌리를 못 내렸어요. 그렇지만은 지금 반합으로 다 신자지 지는 또 수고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수의 기운도 강하고요. 예, 또 이제 그 겁재 기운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시주를 본다. 관의 기운 없죠? 예, 관의 기운 없어요. 없는데 여기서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여기 이제 그 3주만 놓고 본다라면은, 지금 요건 이제 강 쪽으로 봐야 돼요. 강 쪽으로. 예, 신강상 강 쪽으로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사주는 조후가 잘 돼 있어요. 예, 이제 목화와 이제 그 수의 기운이, 금의 기운이 없지만은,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신강 쪽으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그렇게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5대운으로 이렇게 흘러가요. 5대운으로 흘러가는데, 예, 지금 55대운에 들어와 있죠? 55대운에 들어와 있어서, 이제 이거 만약에 신강이라 그러면은, 지금 화의 기운도 괜찮죠? 예, 그래서 이제 식신상관이기 때문에, 지금 45대운도서 괜찮아요. 예, 여기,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아주 대운이 괜찮습니다. 이게 지지가. 예, 그래, 좋아요. 요도 신강 쪽으로 봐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지지계 신자진 이렇게 이제 자진 이렇게 합이 있고 그래요. 반합이, 삼합, 반합이 이렇게 있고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지금 그 연운을 좀 볼까요? 연운. 지금 뭐 지나간 거, 뭐 앞으로의 뭐 그 대운 이름 보진 않겠습니다. 그 대운 괜찮아요. 예. 그 연운은 이제 그 59세가 되는 내년에는 이제 그 임인년인데, 여기 인사 형살이 들어와요. 예. 인사 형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년 1년 운세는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안 좋은 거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양력으로 지금 인터넷에 나와 있는 이 사주가 정확한 사주거든요. 본인이 안 고쳤기 때문에. 예. 그래서 볼 것 같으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양력으로. 예, 그래서 인사 형살이 들어오고요. 근데 월운을 보겠습니다. 예, 월운을 보니까 이제 그 묘에 들어왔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게 신강으로 이제 봐야 돼요. 예. 본다면 이 묘의 기운은 비견겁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예. 천간에 이렇게 계수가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들어왔지만은, 그래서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인사 형살이 들어왔다는 거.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주는 3주만 놓고 본다라면은 이재명 사주도 낫다고 볼 수도 있어요, 지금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조후가 잘 맞거든요. 예, 신사진 이렇게 신재 반합도 있고요. 근데 이 사주는 이제 목화의 기운이 없어요. 예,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조후가 잘 없어요. 여기 이제 시주에 있을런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신강 신약 논하기 좀 그렇지만은 신약보다도 지금 그 조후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조후적으로. 근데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조후는 필요가 없어요, 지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는데, 지금 이론이 여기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3월 9일 날 이제 하는 거로 돼 있어요. 근데 이론이 이제 신유일이에요. 신유일. 여기 이제 놓지는 않았는데요. 신유일에서는 또 볼 것 같으면, 지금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볼까요? 그러면 지금 관의 기운이 들어오죠. 관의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괜찮다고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괜찮은데, 예, 보십시다. 사유초가, 아니, 지금 사유초 반합으로 들어와요. 예, 반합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보겠습니다. 진유 합의 기운이 들어와요. 진유 합의 기운이 들어오고, 진유, 요게 신약사주라면은 신유 일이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여기 저 신유 1인데요. 그래서 이제 요거 신강, 약으로 나와 있어요. 여기 약으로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토의 기운과 금의 기운이 들어오면은 괜찮아요. 예, 신유 1 좋아요. 3월 9일이. 예, 근데 이제 지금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이제 사유추, 사유, 이제 지지가 이렇게 이제 합으로 들어오는데, 이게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지금 요 이제 사의 기운이 반합으로 했기 때문에, 좀 뭐랄까, 합의 기운은 이제 묶는 성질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반합하고 좀 틀려요. 예, 그래서 그런 이제 그 기운이 좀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거로 봐서는, 지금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내년 운이 괜찮습니다. 조후적으로. 근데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인사형살이 들어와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두 분의 사주를 놓고 같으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 양력, 지금 인터넷에 나와 있는 양력 생일로 다 볼 것 같으면 두 분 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더 좋습니다. 예, 내년 운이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는 지금 모르겠지만은 지금 국민의힘을 일단 들어온다라면 거기서 이제 대통령, 차기 대통령 주장 나온다라면은, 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내년 사주를 다 볼까 중에 나왔어요. 이렇게 지금. 예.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음력으로 제가 두 분에 대해서 방송을 했는데요. 양력으로 또 방송을 해달라 이런 이제 요청에 의해서 오늘 이제 두 분 다 이제 양력 방송, 유튜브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사주 분석으로 봤는데요. 아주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더 낫습니다. 예. 오늘은 두 분 차기 대통령 주자 1, 2등을 달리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과 전 검찰총장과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사주를 분석해봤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